안녕하세요. 2023년 10월 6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지수 관련해서도 좀 촬영을 몇 차례 했었는데 마이크, 오디오 문제로 인해서 그냥 오늘은 제가 방송에서 필승 종목으로 소개한 에스와이에 대해서 조금 얘기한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제가 오늘 서울경제TV 시장을 이기는 투자 방송에서 에스와이를 왜 필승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렸냐. 바로 오늘 나온 뉴스는 아니었어요. 네, 10월 3일 나온 뉴스였는데 한경협이 이끄는 중동경제사절단 이 내용이 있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에서 이렇게 중동경제사절단을 파견을 한다. 21일부터 일주일가량 행사가 이어진다. 이 내용 보시고요. 이번 사절단에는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함께 이렇게 삼성, 현대차그룹, 한화, HD현대 이런 그룹 총수들이 동행합니다. 거기에 네옴시티 수주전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시장에서도 저 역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 한번 참고를 해 보시길 바라고, 이럴 때 왜 에스와이를 주목을 하는가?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네옴시티 프로젝트 참여하는 업체고요. 9월 14일 기사인데요. 이런 내용들 먼저 이전에 나왔었죠. 그런데 에스와이 8월 달에 이렇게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 프로젝트 등록을 완료한 이런 업체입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이런 고품질 샌드위치 패널과 폴리캠 하우스 modular 건설 기술 주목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에서도 얘기 드린 반대요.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만 가지고 상승을 한 것이 아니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더 주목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스와이 스틸텍이 IPO에 본격 시동을 걸었다. 그리고 이런 공모 절차에 돌입한다. 수요 예측은 10월 23일부터 27일간 5일간 진행되고 11월 1일과 2일 일반 청약을 거쳐서 11월 10일 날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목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중동경제사절단 이 이벤트 일정이 끝난 직후에도 바로 이런 IPO 내용들이 잇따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물리더라도 혹시나 매도 타이밍 1차적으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타이밍을 내가 잘 잡지 못하더라도 뒤이어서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제 차트 한번 볼 텐데요. 이런 차트 오늘 10% 이상 이런 상승이 저도 솔직히 예상은 못했습니다. 이 부분은. 네, 거래량 때문에도 그랬었는데요. 분봉으로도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이때 방송 준비를 하고 나갔는데 이후에 이런 상승 계속 이어졌고요. 누가 오늘 이런 매수를 했는가 보시면 오늘 외국인이 에스와이 이렇게 좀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장 후반에 끌어올리는 이 모습, 그리고 이렇게 종가에까지 끌어올리는 모습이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다라고 저 역시 판단을 하고 있어서 방송 가서도 이 내용 바꾸지 않고 제가 필승 종목으로 오늘 안내를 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선 표시를 해놨는데 이 선 표시는 아래의 선 같은 경우에는 스윙으로 보시는 분들이 가지고 갈 그 정도의 손절가 라인을 제가 6,330원 제시를 한 것이고요. 짧게 단타로 나는 짧게 바로 다음 주 화요일에 치고 나오겠다. 이런 분들은 6,680원 정도를 손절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매수 타이밍은 언제로 잡아야 되는가? 지금 전고점을 완전히 뚫어줬기 때문에 매물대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 부분 지금 제일 위에 7,250원 라인을 지지하는가, 이 부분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 위에서는 네, 뭐 좀 더 싸게 사면 좋겠지만 이 부분 위에서는 1차적인 매수 단가가 되겠고요. 내려오면 내가 스윙 관점으로 본다라고 한다 치면 3일선을 기준 삼아서 3일선에서 내가 매수를 보겠다. 정리해서 얘기 드리자면 이 부분들 전고점 윗부분에서 1차 매수 떨어진다 해도 3일선 좀 못 사더라도 좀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면 이 윗부분 포기하고 내려오는 3일선에서 매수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으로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앞단의 매물대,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던 이 매물대, 그리고 이 다음에 부분들도 완전히 넘어섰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목표가로는 이 고점 9,000원대 초반까지도 볼 수 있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참고하셔서 에스와이 대응 잘 하시고 매매 잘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